그러니까 이게 소위 신글자, 이게 양의 의미만 아니면 신글자가 아니면 이건 살 수가 없지.
네네.
왜냐면 화토 기운이 너무 강해.
음,
그래서 어렸을 때의 기운은
네.
토기 때문에 문제가, 그러니까 아버지가 의사라서 어, 먹고 사는데 지장은 없지만 골치가 조금 아픈 거야.
네.
소위 병원 차린다고 너무 건물에 들어 자고 일어나면 뭐, 어, 임대료 올려라, 뭐 올려라, 어, 돈 잘 버는 의사한테 집주인이 돈 더 받으려고 길을 쓰는 거야.
네.
그래서 엄마가 빚을 내서라도 병원 건물을 하나 지었으면 좋겠다 하고 나한테 왔는데,
음,
그때 운이 안 좋으니까 못 가게 했었는데, 이 사주가 궁극적으로 뭘 하면 좋겠어?
네.
부모가 강요하는 건 의사거든.
네.
그러니까 자하에 깔린 신금을 떠먹고 살면 제일 좋다, 이렇게 돼 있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의사 해가지고 의사 만나거나 미국 가서 미국 사람하고 결혼하거나 뭐 이런 어, 금기를, 경금의 기운을 받는 것이 가장 좋더라, 이렇게 돼 있고, 초년에 문제가 없는 거는 진중계수 그래도 토기가 있기 때문에 음, 견디는 거고, 신진 반해국에서 어, 수기로 되니까 문제, 어, 문제가 없다 이렇게 보는데, 이제 월 기미 기운을 받을 때문에 이때는 미국 가 있어야지.
네네. 음. 토엠이 좀 빠지는 거네. 네. 네.
미국 가서 공부해야 이 집안에도 때울 수 있고 문제가 없지 않나.
때울 수 있다.
근데 의사만 되면 무슨 문제가 있어? 미국 가면 어떤 문제가 생겨? 말하자면 식상의 기운은 없잖아.
네, 목기가 없죠.
목이 없으니까 자식은 없을 수 있다 이거야.
음, 네, 여자니까.
그런데 미국 남자들이 자식 없는 거 별로 뭐 그거 안 해. 자식에 대한 애착이 별로 없어.
음,
있는 사람이 많지 않아. 한국하고 달라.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하고 보니 시상병원이니까 무지하게 돈 많은 대부, 응? 재벌의 기운은 있더라, 이렇게 되는 거야.
음, 시상 편재니까 뿌리도 있고.
어,
<laughs> 부럽네요.
엄청난 거야. 이거 뭐, 어, 거지 같아도 이삼백억 없을 수는 없고, 많으면 이삼천억, 더 많으면 이삼조도 될 수 있는 형태야.
하의 끝판왕이잖아요. 음,
그 미국 가서 넌 뭘 하면 수생목에서 화기를 바칠 수 있는 생명과학 쪽으로 가면 대부가 돼서 올 수 있다.
음, 음. 네,
There.